안녕하세요. 날씨가 무척 더워지고 있죠? 아주 많이 덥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또 색다, 또, 또 다른 꽃. 어, 이게 뭘까요? 이게 무엇일까요? 이 꽃 아시는 분? 음, 그쵸. 이게 당, 당귀, 당, 당귀 꽃이랍니다. 당귀. 우리 이게 이파리는 어, 도, 이 우리 쌈으로도 먹잖아 이거. 뭐 저기 얘는 당귀 뿌리도 그렇고 한약재로도 많이 쓰는 그런 건데, 어, 이제 때가 돼서 얘들도 이제 꽃이 이렇게 활짝 폈어요. 꽃이 이렇게 어, 아주 이쁘죠. 무슨 좁쌀만한 그 꽃이 하나의 대에, 얘 하나 대에 이렇게 많은 꽃이 핀답니다. 이게 그 이파리는 향이 진짜 강해서 쌈 싸 먹을 때 진짜 꼭 한약재를 먹는 것 같이 그렇게 아주 강한 잎인데, 꽃은 아주 뭐 강하지 않아요. 그냥 약간 은은하게 냄새가 날랑말랑. 근데 과하지 않아요. 아무튼 꽃처럼 냄새도 나요. <laughs> 무슨, 무슨 어떤 건지 알겠죠? 이 꽃이 이게 과하지 않고 잔잔하고 진짜 뭐, 어, 너무 진짜 예쁘지 않아요? 아주 작은 한 송이의 또 다른 가지에 그냥 어, 이렇게 엄청난 꽃이 피어있는 이 하얀 꽃, 당귀꽃이 음, 가까이 가면 향이 약간 진짜 잔잔하게 나는 그런 표현이라 그럴까, 아무튼 아주 어, 지금 꽃이 향기가 정말로 과하지 않고 살짝쿵 나요. 살짝쿵. 뭐라고 표현은 못하겠지만 아무튼 향기는 납니다. 꽃도 아주 어, 매력적이지 않나요? 이렇게 이 정도면? 이 뭐 이 한 하나의 이게 한 다발처럼 이렇게 꽃이 그렇게 생겼어요. 이, 이거는 이제 필라고 하는, 어, 이것도 참 필라고 한 게 아니라 <laughs> 지는 것 같으네. 얘는 지는 꽃이 폈다가 어, 이제 씨를 맺는 것 같고, 얘는 이제 필라고 막 봉우리 지는 것 같고, 얘는 활짝 폈고요.
당귀꽃 처음 보신 분 많이 많으실 것 같은데 이 꽃이 뭔지도 모르지 않나요? 저도 이제 여기서 지금 당귀 꽃이 이렇게 피는 걸 처음 보기 때문에 뭐 내가 처음 보면 또 여러분 <laughs> 처음 본 사람 많을 것 같아요. 그죠? 어떤 꽃이 진짜 개성, 개취, <laughs> 개성, 저의 취향대로 개성이 넘치고 아주 이쁘게 피어있는 당귀꽃을, 귀한 당귀꽃이니까 여러분께 이렇게 다 귀한 당귀꽃을 보여드려요. 예쁜 당귀꽃 감상하시고, 아, 당귀꽃이 이런 거구나 알고 <laughs> 어디 가서 당귀 보시면 아, 당귀꽃도 참 이뻐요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그쵸? 겁나게 아주 진짜로 아주 그냥 독특하고 희한하게 생긴 당귀꽃이랍니다.